일단 손 너무 안 타는 거, 그리고 법사 or 도적. 사실 전사만 싫어함. 몸빵 싫어함. 엔젤릭 버스터도 하고 싶은데. 이런 말 하면 좀 죄송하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약간 10K 같은 이 맛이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엔젤릭 버스터는 약간 그런 맛이 있어 좀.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27 먹고 안되겠다 이거.
여보세요?
아, 네 형님 안녕하세요.
아니, 메이플을 하시려고요?
제가 취미가 없어가지고 이게
메이플 취미생활로 담으면 인생 골로 가는데. 지수님 그 들어보니까 제가 사전조사를 좀 해왔어요. RPG 게임을 많이 안 해보셨다고.
아 맞아. 그러니까 제가 찍먹만 했어요.
예예.
정확히 말하면 30만 찍고 헤네시스 가서 여자들이랑 채팅만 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손 안 타는 거.
예예예. 요게 좀 괜찮아 보여가지고 일단 리스트만 작성했습니다.
제노는 좀 어렵고요. 페인도 어렵고요. 아, 근데 엔버, 지수님 엔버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근데?
예?
<laughs>
하하하. 엔버 너무 쉽게 아닌가요?
그걸 컨셉으로 가져가야지. <laughs>
엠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킬 구조도 괜찮고. 근데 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예.
왕자 1 지수는 될 거야 근데. <laughs> 아, 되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엔버 닉을 이렇게 해도 되나? 이거 그냥 누르면 바로 나오는 건가요?
누르시면 됩니다. W라고 검정색 적혀있는 W가 나와야 됩니다.
그냥 하면 되지. 상남자스럽게 딱! 헉!
자, 팬먹이 꽝.
아, 네. 어!
봤어요?
뭐죠 이거?
아, 저 W가 검정색이어야 돼요.
아, 아니 사람들 우주 최초 막 자꾸 이래가지고.
얘기 망했습니다.
네. 검정색 W.
2세트 샀으니까 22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오! 메타몽!
오! 검정색 W!
나이스! 이제 하나만 더 뽑으면 본전이야.
아! 아! 제발 하나만. 아! 하나만 떠줘, 하나만. 와! 뜬 거 아니야 이거? 검정색?
루나 크리스탈. 그게 이제 검정색 W 두 개를 합치는 거예요.
와, 씨 미치겠다. 이중가차 미쳐버리겠네. 자, 가보겠습니다. 가자! 우와! 된 거 아니야?
교수님, S가 뜨면은 실패인데 우리 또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신창섭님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십니다.
네. 그래요? 아, 제발 진짜 럭키 가이 가보자!
뭐가 나와야 되냐면 영어로 D가 나와야 됩니다.
D.
야! 럭키 가이! 된 거예요?
지수님.
네.
아, 죄송해요. 제가 깜빡했어요. P가 나와야 돼요, P.
예?
그 D는 그 디진펫이라는 뜻이거든요. 디진펫이다라는 별명이 있고요.
아, 헷갈릴 수가 없잖아. 저 형님 48억을 썼다며. 와! 아, 50. 오, 됐다. 빠르네. 우와, 교환 신청이다. 우와, 님도 아이돌이네요. 우와, 뭐야! 헐, 임, 감사연. 주시는 김에 내 손은 없나요? 라고 할 뻔. 아, 씨발, 취소하기 전에. 하이요, 캐릭터 10개 같네요. 어휴, 형님 감사합니다. 야, 아니요, 저요. 아니, 저요. 와! 1억을! 아니, 씨요! 와우, 형님, 형님! 하이연. 야, 이게 훈지구나. 메이플 따뜻하네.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오케이, 끝. 출발하자, 이제. 그만, 그만. 나도 이제 그 레벨업 좀 하자, 씨발. 와, 존나. 와, 개오랜만이다. 와. 소리 개귀여운데? 나 때는 10대 못 잡았는데? 야, 비쇼바. 그렇지. 비쇼바, 좋다. 야, 뭐야? 레벨 30인데? 이게 뭔 개같은. 나 때는 아니 이거 한 달 걸렸던 건데 이게 맞아? 이것이. 와, 나 이거 씨발 떼서 못 잡았었는데 드레이크. 와우! 그리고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안 다네요. 아니 씨발 뭐야? 자리요! 어, 뭐야? 우와, 이거 뭐야? 님, 이거 자리입니다. 저 하나면 인기도 어떻게 봐요? 아니 씨발 왜 마이너스 4야? 아니 왜 또 내려? 야, 그만 내려 인기도. 야, 근데 뭔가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요? 옛날에는 이렇게 사냥하는 게 존나 지루했거든? 그래서 아 이거 왜 하고 있지? 약간 현타도 오고. 근데 뭔가 힐링된다. 나도 어른인가? 이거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는 게 뭔가 힐링되네. 원래 이러나? 아니요, 이거 그냥 뭔가 입으로 계속 하고 싶은데 난? 비방에서도 할 듯? 하루짜리 컨텐츠 내가 50을 썼겠냐? 돈 그렇게 막 쓰는 애들 아니에요.
지금 3차예요? 이게 말이 돼? 뭐야? 에스카다? 난 2만이다. 개빠르다. 더블 점프가 되네. 내려갈 때 이거 딱 엎드리면 여러분 데미지 안 받는 거 아세요? 옛날엔? 이렇게 딱 엎드리면. 아, 우와! 아! 야, 얘네 절대 못 잡았는데 옛날에. 이건 뭐야? 응? 이건 뭐야? 사출기가 뭐예요? 어, 뭐야? 씨발 뭐야 이게? 야, 이거 거짓말 탐지기 아니냐? 옛날에 저거 친구한테 개 썼는데. 이건 뭐지? 우와! 우와! 존나 멋있다 나. 야, 나 멋있다. 엔젤릭버스터. 나 메이플 아니 성인 돼서 하니까 좀 재밌는데? 이런 거 못 잡으니까 그냥 개재미없었는데. 아, 이거 멀리서 싸우는 거구나. 왜 이렇게 약하지 근데? 이건 왜 이렇게 약해요 님들? 아, 템이 없어서 그래. 아, 와일드 헌터도 한 마리 키우고 싶네. 이래서 RPG 하는 건가? 뭔가 하나씩 다 키우고 싶어서? 룬? 아, 저기. 나이스. 야, 씨발 누구야 이거? 저리 가! 니마 매너 좀요. 씨발놈. 아, 저예요? 아, 그래요? 누가 뺏은 줄 알았네. 아, 말을 하지. 아, 누가 스틸하는 줄 알았어. 채팅에도 막 스틸하지 마라 이래가지고. 이러면 룬 효과 날라가지 않나? 와, 나 이 스킬이 너무 멋있는데? 엔버 이거 그리고 약간 타격감이 좋은 것 같아. 소리가. 딸까. 야, 개꿀이다 개꿀이야. 아, 여기 있다. 관계자의 출입금지. 여기 아니야? 나 얘 알지. 얘도 옛날에 있었어.
코디하고 사냥하면 더 재밌는 사냥 가능.
아, 나 근데 코디 하고 싶긴 하다. 메이플은 사실 룩달이 60%라 4차 하고 코디 해야겠다 그러면. 야, 쭉쭉 오른다. 쭉쭉 올라. 큰 놈들은 경험치 더 줍니다. 에헤이, 알지. 옛날에도 이게 있었어요. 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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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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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헉, 존나 귀엽다. 미친, 나 진짜 엔젤릭버스터 같아. 본캐가 엔젤릭 버스터냐고요? 마음에 드는데요 이제? 엔젤릭버스터? 장지수 오빠 저랑 매결하실래요? 10억 드릴게요. 선입이요.
Wow! Shit! 이거 점프하면 옛날에 이거 있었는데? 와우! 저 옛날에도 이거 있었어. 근데 물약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와 미친 개오랜만이다. 야 이럴 때 꼭 젠이 빨리빨리 안 되더라. 싸가지 없는 새끼들 이거. 이거 50%? 50% 이거 먹으면 돼요? 나도 방송인이니까 이게 좀 할만한 거지. 혼자 집에서 어? 아 나 메이플이나 하고 시작해야겠다 하고 시작했으면 하나도 몰랐겠네 이거. 개어렵네. 뉴비들 어떻게 들어오냐 이거? 그냥 유튜브 보면서 자료 공부하면서 해야겠네? 근데 여러분 그래도 나쁘지 않은 시작 아닌가요? 은근 빠르잖아. 이거 뭔데? 노란 포탈? 어? 이게 뭐야? 어? 씨발 나도 맞출 생각 없었다. 야 4차다. 벌써 4차야? 와 또라이급이다. 야 카이저 존나 잘생겼네. 뭐야 이거? 남친이야? <gasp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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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스킬인가? 와 존나 이쁘다. 엠버길 잘했다. 이제 2차 스킬 안 쓰겠지? 와 나 존나 멋있다. 야 엔버 개귀여워. 저 멋있죠? 홈. 와우! 우후! 이제 레벨 올리면 되나요?
그쵸?
어,
200부터 시작이라서. 그래, 수야, 그 모자 뭐 봐줄까?
나 200은 진짜 금방 써. 내 옷이 어디 갔지, 여러분? 모자, 나 모자 뭘로 바꿔야 돼?
이게 뭐야?
뭐, 이거 목표가 어딘데? 뭐,
결 맞게.
수야야. 이거, 아니, 스파레테.
뭐야?
근데 18회 때는 업그레이드라도.
낚인 거죠? 저 이거 뭐 샀는데 사람들이 잘 샀다 그러던데? 에테르넬 아처햇?
뭐를요? 어? 얼마에 샀는데요, 그거?
야,
3억이요.
어?
에?
진짜요?
예. 네.
황금
거짓말!
사라 그래서 샀어.
3억에 샀다고?
279억 버신 거예요.
뭐야, 진짜네?
297억.
구독? 아 왜요?
그래, 카페 가. 카페 가서 그거.
가지고.
아 이게 뭔데?
아, 커닝타워
이게 뭐예요? 여명의 가디언 엔젤링? 그냥 주는데?
뭐야?
23성인데?
23성이 뭐야?
23성인데?
23성인데? 미친. 캐스트가 빨리. 아, 저 기억이 안 나요, 유니온.
진짜죠 이거? 어 뭐야? 진짜 줬다.
진짜 줬어요?
예.
와, 대박! 그대로 팔아요, 그냥. 누르지 말고.
강화 두 번 누르라고 그랬는데?
어, 뭐야? 거기다가 올리시고 스타보스 누르셔가지고 여기 확률 보시면은 그 확률입니다.
아, 나 레린인데.
후, 가보자.
<laughs>
이거 누르라고 주신 거니까 약속 지키겠습니다.
아, 진짜?
이런 거 약속 지켜야지.
해야지.
레전드.
맞잖아, 해야지. 할 거 해야지.
아니, 수박.
메이플. 나 지금 도파민이 너무 없었어 지금.
와, 개반데?
할 건 해야지. 가자! 엔터 이거 두 번만 누르면 돼요?
진짜?
어 떨려 씨발.
맞아, 이거? 와.
하이!
<laughs> 왜 저래?
스타캐치 해야 돼?
어.
해야지, 해야지. 가운데 맞춰야 돼요.
해야지.
그래, 가운데 왔을 때.
어!
오! 아, 실패, 실패.
아, 뭐야. 뭐 떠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와, 진짜 어떤 때문에 존나 놀랐네.
그러니까, 진짜 깜짝 놀랐네.
가자.
뭐야? 잠깐만.
뭐?
야, 잠깐만. 내 민규야.
예?
잠깐만, 23성 경간다고? 와, 진짜 메린이 이번 야, 걔 미쳤다. 와, 와, 23성.
어떤 사람은 나한테 그냥 23성 갖다 쓰라 했지만 나는 약속을 지켰어! 그래서 내가 만들어줬다 24성.
접어.
와, 개쩐다. 이대로 접죠?
진짜 접어.
아 근데 나 미쳤나봐. 25성까지 뛰어보고 싶다.
아, 25선 안 돼.
25성,
안 돼.
아 그래?
25성 가면은 이제 한 1,000억 정도 하나?
나 24성까지만 하자. 아, 오케이. 두 번만 딱 누르라 했으니까 약속 지켜야지.
와, 무슨 메이플 첫날부터 24성 업적이.
와, 이거 100만원 넘는
와, 대박.
역대급.
거예요?
상희 오빠 방송 가서 이거 두 번 만에 24성 했다 이러면 너 블랙 당해.
<laughs> 아니 왜 축하를 해줘야지 왜 블랙을 하는 거야?
<laughs> 강태동이. 아, 열받잖아요. 그 몇백만 원 들여서 하는 건데.
가서 말해야겠다. 선생님 덕분에.
<laughs>
아 다른 게임 하시네.
아, 네, 광고 방송 중.
뭔 노래야? 어 노래 개 좋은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베이비 턱턱 시선 강탈 화려함에 모두 턱턱 턱 모두 턱턱.